오다가다, 아니 작심하고가 맞을 것이다. 무심결 지나치다 아차 싶어 되돌고 돌아 가슴의 시선 꼼지락꼼지락. 게다가 코끝으로 향내를 맡는 어줍잖은 행동까지 했다. 달짝지근한 향을 맡으며 이게 대체 무슨 향기일까 싶은, 소담소담 탐스러운 꽃송이 쓰담쓰담 어루만지며 모락모락 피어나는 그윽한 향기에 잠시나마 아질한 현기증마저 느낀다. 봄 가뭄에 비 소식 기다림에 새들새들해질 아이이기에 급한 마음으로 가슴에 담아놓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이 아니면 그 언제 다시 감성에 담아놓겠는가 싶은 절박함이었을 것이다. 새들새들 봄 가뭄이 심하다. 비라도 한바탕 내렸으면 싶다. 쏴.